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또 아이들 양육하시느라 많이들 고생 많으시죠? 저는 사실 이제 나이가 마흔이 됐는데 음, 꽤 오래됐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지는 되게 오래됐고요. 근데 사실 원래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대학교 가서는 되게 철없는 그냥 대학생이었어요. 특히 이제 남학생들이 대학교 가면은 왜 우리 늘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군대 갔다 와야 정신 차린다. 어? 군대 가서 막 엄마 찾고 막 이러고 그전에는 막 되게 정신 못 차린다라고 하는데 제가 딱 그랬어요. 대학교 가니까 이제 노는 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막 집에도 잘 안 가고 <laughs> 막 이 효도는 생각도 못 했었는데요. 근데 모르겠어요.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런 생각들이 막 되게 강하게 예, 지배를 하더니 좀 뭐 지금은 제가 워낙에 또 이제 친구 관계가 별로 없고 뭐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뭐 효도라는 거, 엄마 아빠 생각하는 거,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 잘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이 굉장히 지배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은 참 부모님의 영향력, 그러니까 부모님이 저를 기르시면서 보여주셨던 그런 모습들, 태도들, 그게 그냥 저한테로 다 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뭘 굉장히 많이 발달시켜가지고 뭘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부모님께서 보여주셨던 모습들을 제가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가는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어머니가 진짜 헌신적이셨거든요. 지금도 그렇지만 정말 뭐 우리 가족을 위해서 평생을 진짜 몸 바쳐서 이렇게 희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그런 모습 보니까 제가 사실은 뭐 보통의 사람들보다는 열심히 사는 편이긴 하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 이게 막 무리하는 게 어머니도 늘 무리를 하셨기 때문에 어, 저도 무리를 하는 게 평생을 그런 걸 봐왔으니까 좀 뭐랄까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렇게 되는 것 같고, 막 가족들 위해서 막 EBS 갔다 와가지고 막 새벽 두 시에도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막 이런 게 그냥 늘 어머니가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그대로 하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제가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아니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워낙에 호기심이 많으시고 워낙에 아는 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모습을 또 보면서 저도 어느 정도 좀 흉내를 낸다라고 할까요? 음, 그러면서 좀 여기저기에 기웃기웃하면서 좀 이제 알아보고 공부하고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이야기거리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제 뭐 유전자 물려받았죠. 그리고 뭐 크면서 그런 모습들 지켜본 것들 제가 그냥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자식이라고 하는 것이 뭐 아무리 잘나도 부모님의 영향력이 참 절대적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거를 물려주신 부모님한테 되게 잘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저 완전 마마보이 파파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막 부모님이 뭐 말씀하시면은 네, 웬만하면 그냥 네, yes, 어, 무조건 <laughs> yes 하고 이렇게 정말 잘하려고 하는데, 또 생각해보면요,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그러면 제가 효도를 하는 마음을 자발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낸 것이냐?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제가 크는 동안에 부모님께서 교육을 어떤 방식으로 잘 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덩치가 다 큰 마흔의 아들이 막 부모님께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되게 강렬하게 느끼는 거잖아요. 뭐 단적인 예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음, 예전에 이제 이런 스마트폰 같은 게 없을 때는요, 신문을 스크랩을 하셔가지고요, 제가 보면 좋을 것 같은 신문들을 스크랩 하셔가지고 계속 저한테 주셨어요. 뭐 학교 다닐 때는 같이 집에 있을 때는 제 자리에 그냥 두셨고, 제가 이제 멀리 이제 대학을 다른 데로 갔을 때에는 이 소포, 등기죠, 등기. 등기로 그 신문 스크랩한 거를 모으셔가지고요, 봉투 가득해가지고 막 보내주시고 그러셨거든요. 지금은 시대가 좋아져가지고요, 저희 아버지가 뭐 하루에도 평균 잡으면은 한 여섯, 일곱 개는 보내시는 것 같아요. 한 여섯, 일곱 개 정도의 기사들. 어, 제가 좀 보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사들을 한 여섯, 일곱 개 정도는 매일매일 꼬박꼬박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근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한 여섯, 일곱 개, 많을 때만 열 개 정도 되는데 그거를 다 꼼꼼하게 보느냐 하면은 예, 그렇진 않아요. 음, 아버지도 사실 그런 걸 바라고 보내시는 건 아닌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그때그때 생각나는 것들 이렇게 클릭해서 좀 보는 편인데요. 결국은 아버지가 열 개를 보내신다면 제가 예를 들어서 한 두 개를 본다면은 부모의 마음이 십이라면은 제가 한 이 정도를 따라가는 거죠. 거의 이렇지 않나요? 예, 부모님이 십의 마음을 보내시고 십을 해주시면은 자식들은 그 중에서 한 일, 이 정도로 이제 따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께서 그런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음, 또 발전할 수도 있고 이 발전의 원동력이 부모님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아, 잘해야지, 어, 효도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부모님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의 아이디어를 드리는 거예요. 좀 아이들에게 어, 좋은 기사 같은 것들 지금도 많이 그러고 계실 거예요. 좋은 기사라던가 좋은 영상이라던가 이런 거를 네, 찾게 되시면은 아이들에게 툭툭툭 이렇게 링크로 보내는 거죠. 그랬을 때 분명히 열 개 보내면은 애들이 한 개 볼까 말까 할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어, 보지 않더라도요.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나를 위해서 어, 찾아주시고 나의 관심사를 공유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느끼면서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에 나중에는 뭐 효도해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크면서 그런 부모님의 사랑을 충분히 느꼈기 때문에 아, 나 잘해야지, 엄마 아빠 되게 애쓰셨구나라는 생각하면서 잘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저 효도해야죠. 예, 부모님의 사랑 진짜 뭐 백을 받으면은 십도 못 돌려드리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그 십도 제대로 못하는 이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요, 음, 요 기사 툭툭 던져주세요. 기사도 던져주시고 영상도 던져주시고, 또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냥 뭐랄까요, 메시지로 그냥 생각나는 것들 저한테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몇 개 받았는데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받은 거 뭐였지? 이런 거 있어요. 사랑은 낭비다. 하지만 그게 있어야 인간관계가 유지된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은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사랑을 한다라는 것도 낭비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걸 해야 인간관계라는 것이 유지가 되고 또 사람이 또 그 안에서 성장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디어 하나 드렸습니다. 어, 말보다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요. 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요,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시고요. 우리 부모님들 하여튼 우리 아이들 다 나중에 커서 효도할 수 있도록 지금 슥슥슥 밑거름을 좀 뿌려두도록 합시다. 아, 저도 우리 아들, 딸이 효도하겠죠? 예, 제가 노력해야죠. 어, 제가 노력하고 바랄 걸 바라야지 이렇게 입으로만 바라면 안 되겠죠. <laughs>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